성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례 예식 가운데 세례 예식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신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승현 성도님,
예.
김미경 성도님, 네. 먼저 우리 두 분 우리 하나님 앞에 서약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에 큰 소리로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 알고 오직 그의 크신 자비하심에서 구원 얻을 것을 믿습니까?
믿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하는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이라고 알고 믿으며 오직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령님의 은혜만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며 교인으로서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예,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무릎을 꿇고 앉으십시오. 우리 두 분이 세례를 받게 되어질 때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승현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김미경 성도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영광의 이 아침에 주승현 성도님과 김미경 성도님이 우리 주님의 귀한 복된 자녀로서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두 분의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을 영접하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얻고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는 이전의 모든 죄악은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앞으로의 삶 가운데 되어지는 모든 삶 속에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출발과 동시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사오니 하나님께 존귀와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주승현 성도와 김미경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해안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우리 두 분의 신앙과 삶을 더욱더 격려하고 함께하는 삶을 통하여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활이요 생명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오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잠깐만 기다리세요. 우리 교회에서 두 분을 위해서 약속하지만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선물을 증정하고 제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승현 성도님과 김미경 성도님 오늘 거룩한 세례를 받으셨어요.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해안중앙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뒤로 돌으세요. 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이어서 우리 성찬 예식을 거행하도록.